안녕하세요. 좋은 차의 박성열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나온 차량은 요 뒤에 있는 EQ 구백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짙은 쥐색 바디에 굉장히 은은한 멋을 풍기는 차량인데요. 네, 검은색 차량이나 흰색 차량보다 훨씬 관리가 쉬워서 요즘 굉장히 많이 찾고 있는 차량이죠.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만 팔백사십만 원 정도 추가를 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판매가를 먼저 공개를 하고 차량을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가는 이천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한번 차량을 먼저 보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시죠. 네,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쥐색깔인데 은은하게 굉장히 깨끗하고 실제로 보시면 더욱더 이쁜 색깔입니다. 네, 깨끗하고 라이트도 깨끗하고, 네, 이쪽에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 네, around view가 당연히 있겠죠. 네, 여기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고요. 네, 보시면 깨끗하고 차량도 좋고 휠 까짐이 뭐 생활기스 정도로 조금 조금씩 있는데 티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요 커팅휠 같은 경우는 복원하지 마시고 그냥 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타이어는 앞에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뒤에 쪽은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뭐 일, 이 년 동안은 교환하실 일이 제 생각엔 없을 거라고 보여져요. 네, 차량 옆에서 봐도 문콕이나 뭐 기스 같은 게 잘 안 보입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네, 이쪽도 그렇고 반대쪽도 그렇고 이제 범퍼 단차나 이런 것도 없고요. 이 차량 이제 삼 점 삼 터보 차량이고요. 럭셔리 등급입니다. 하지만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부분을 많이 챙겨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렴한 가격으로 옵션이 굉장히 많은 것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럭셔리에서 이제 추가 옵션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넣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죠? 이 차량의 번호고, 네, 이렇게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좋은 차량이고, 네. <laughs> 제 차량이라서가 아니라 뭐 다른 차량이랑 비교해서도 저는 확실히 이 차량이 마음에 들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위에 썬루프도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HTRAC 사륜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에어서스, 네, 삼 점 삼은 전자 에어서스가 제일 장점인데 그것도 돼 있고, 실제 키로수는 십구만 이천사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스마트 버튼 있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차량 키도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차량 키도 세 개 있습니다. 키로수는 진짜 키로수에 불과하다고 보여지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에이치유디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나오죠?
잘 나오고, 이쪽 보시면 블루투스 되고요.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도 추가하셔서 삼백만 원이나 추가하신 차량이에요. 크루즈 컨트롤 추가하셨고, 뒤쪽 보시면 그래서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추가돼 있고요. 밑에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네, 하고 옆에 쪽에는 이제 대화면 내비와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에어컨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네, 줄였고요. 분할, 삼 분할 돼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공조 시스템, dual full auto 에어컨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전자기어봉이랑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하고 그 옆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있는 건 당연히 다 아실 거고, 네, 디아이에스와 열선 통풍 시트 다 있고요. 열선 핸들, 뒷좌석 커튼 있습니다. 하고 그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에스오에스 기능 되는 거 있고요. 그 옆에는 블랙박스 이 채널 달아놨습니다. 하고 요 위에 쪽에 보시면 이제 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썬루프를 추가 장착하셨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 보조석에도 있고, 네, 여기 어, 디브이디가 또 잘 보이시나요? 네. 십팔 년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차량도 디브이디, 씨디가 들어갑니다. 아마 이 차량을 뭐 운행하시다 보면 전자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승차감이, 어, 많이 체감은 못해요 사실. 하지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한번 뒤로 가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아, 시트 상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 먼저 보여드리고, 이쪽에 스마트 메모리 버튼 있고요. 네, 밑에 보시면 렉시콘 스피커와 이쪽에 전동 시트 있고요. 이쪽 옆쪽 상태까지 다 보여드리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십구만 킬로미터를 탔는데 시트 상태 보십시오. 주름은 조금 있지만 해지거나 까진 곳 한 군데 없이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고, 보조석에는 주름조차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walk-in 있고요. 뒤쪽 한번 넘어갈게요. 네, 보시면 뒤쪽도 렉시콘 스피커 있고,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 살짝이 아니라 세세하게 잘 <laughs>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깨끗하고 이 가격대에 이 정도의 차량이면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실 것 같아요. 아마 뭐 조금 타시다가 보통 분들이 많이 이제 전기차로 많이 타시려고 지금 뭐 이큐구백도 그렇고 대형 세단 이제 가격 하락이 많이 됐기 때문에 네, 몇 년 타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차량으로 타실 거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여기 뒷자리 열선도 있고 프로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하고 디아이에스 있고요. 어, 뒷자리 한번 타볼까요? 이 차량도 legroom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뭐 제가 좀 아까 앞에 앉았던 차량인데 한 주먹 두 개 정도에서 두 개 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넓고 굉장히 넓네요. <laughs> 네, 넓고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딱 앉아 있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이구나 라고 생각이 되고, 사실 이천 중후반대 차량이면 EQ900 이런 차량보다 더 좋은 차량은 제 생각엔 없다고 생각되고요. 단언컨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마 지금 G80 한 십만 킬로 정도? 네, 옵션 좀 많이 들어간 십만 킬로 정도면은 이 정도 가격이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G80 십만 킬로와 EQ900 이 차량을 구매, 그러니까 따져보신다면 제 생각에는 이큐구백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고 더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저라면 요런 차량을 선택하셔서 관리를 하시면서 타는 게 훨씬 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네. 어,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뒤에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고 가격대도 굉장히 좋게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구만 킬로긴 하지만 어, 제가 삼, 사십만 킬로까지 타신 분을 실제로 봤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만 조금만 더 해주시면서 타시면 무난한 차량이라고 생각하고요. 키로수는 진짜 키로수에 불과하다는 말이 이큐구백에는 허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많게는 오십만까지도 제 생각엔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옵션 상태도 너무 많이 있고 안 되는 옵션 하나 없이 다 작동 잘 되고 있는 거를 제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네, 이 차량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EQ900 삼 점 삼 터보 차량이고요. 럭셔리 등급입니다. 하지만 전자 에어서스가 달려있어서 승차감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하고 옵션 사항이 팔백사십만 원이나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굉장히 좋은 옵션들을 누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왔고요. 네, 저렴한 가격으로 이큐구백을 좋은 옵션의 이큐구백을 한번 느껴보시고 싶으시면 이 차량 꼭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른 차량들보다 이 차량 제가 실제 매입자분 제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상태는 보증할 수 있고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번 믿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가지고 오겠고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시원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